맞아.
50분이야.
우와, 댓글 보고 싶다.
나 들어왔어.
좋아요.
안녕.
Hello po.
안녕, hi.
4명 들어.
Hello
방금 순간 4명이었거든. 다 4명 우린 거 같거든.
Hello po.
맞아.
우리
Hello.
회사까지.
소리 줄일까? 소리 줄일까?
소리.
여기는 지금 꺼져 있는 거잖아.
그건 상관없지.
맞아.
그건
주하나, 네가 오른쪽에 있어야 아마 댓글에 안 가려질 거야. 아니, 아니.
이렇게?
네 거기 보고 그 하트랑 댓글 사이에 맞춰. 그치, 그쪽.
그렇지.
이렇게?
Hola. Hi.
아니, 좀 올라올래? 그냥 나랑 같이 번갈아 가면서 할래?
Hi.
아마 살짝 뒤로 더 와도 될 것 같아. 그치.
근데 나 낯이 좀 창피해가지고.
아, 그래? 그럼 이거 베개를 하나 줄까?
좋아.
차라리 그렇게 하자.
베개를 약간 품품으로.
오케이.
What's up, guys?
안녕.
와, 벌써 400.
Hello po.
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 진짜 많이 들어오네.
Kamusta po.
Hello po.
Hello TAN from Philippines.
Yeah.
필리핀의 TAN이야.
How's 졸리비? 졸리비 어땠어요?
아, it's really good.
자, 그럼 500분이 넘은 것 같으니까 우리 그러면 오랜만에 깔끔하게 인사 한번 드리고 시작해볼까요?
좋아.
오케이.
Yep.
한국 버전으로.
한국 버전으로.
아이, 필리핀 그
버전 두 개 다 하자.
오케이.
한국부터.
한국부터.
한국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To All Nations.
안녕하세요, TAN입니다. We are TAN.
Make some noise.
안녕, 안녕.
What's up?
네, 저희가 굉장히 오랜만에 또 이렇게 타지에서 라이브를 켰습니다.
와.
Yes.
오랜만이네요.
잘 지내셨어요? 안녕.
보고 싶어요, 여러분. こんばんは.
Kamusta po.
Salamat po.
Kamusta po.
안녕.
네, 저희가 또 필리핀에 온 지 좀 됐잖아요.
일주일 정도 됐나요?
네.
아니지, 일주일도 안 됐지.
벌써 그렇게 됐어.
일주일 안 됐어, 아직.
아직 일주일 안 됐어요. 저희가 뭐 굉장히 필리핀에서 많은 걸 하고 있는데 또 필리핀에 계신 분들은 또 저희를 직접 보고
예.
맞아.
또 소통하고 있지만 또 한국 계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나라에 계신 분들은 또 우리가 어떻게 지냈는지 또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맞아요.
그쵸.
뭐 어떻게 지냈는지 한번 근황을 한번 쓱 한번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네, 일단은 뭐 저희 호텔 아래 헬스장이 있죠.
좋아요. <laughs> 방금 잡혀갔다 왔죠.
네, 가장 먼저 네, 방금 이제 남은 시간 동안 이제 헬스를 하려고 내려갔다가 멤버들이
예.
네.
5분 했습니다.
네.
나 3분 했어.
갑자기 그 예상했던 방송이 예상보다 일찍 끝나가지고 헬스를 하지 않고 올라왔는데요.
맞아.
이제 멤버들 헬스 파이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필리핀에서 저희 생각보다 되게 잘 먹고 있고 되게 잘 지내고 있고 필리핀 팬분들의 응원을 먹으면서 무럭무럭 글로벌 아이돌로 성장 중입니다.
맞아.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필리핀 음식도 좀 많이 오늘도 그렇고 많이 먹으면서 좀 필리핀에 대한 문화를 좀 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경험하고 왔죠.
오늘 많이 먹었죠.
여러분, crispy pata 알아요?
와,
진짜 꿀맛.
You guys know crispy pata?
Crispy pata In Philippines?
Pata? Crispy pata? 어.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더라고요.
Sinigang 맛있습니다.
아, 지성이가 이제 sinigang이라는 걸 먹고 밥을 뚝딱 비웠죠.
네, 밥 한 공기를 아주 그냥.
맞아요, 맞아요. Sinigang이 뭐 제가 듣기로는 약간 이제 좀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실 수도 있는 음식이다라고 들었는데 지성이가 엄청 잘 먹더라고요.
약간 한국 이제 치면은 약간 청국장 이제 저희 이제 해외분들 오시면 약간 힘들어하시잖아요. 그런 느낌이라고 하시는데
그 순간만큼 너는 필리핀 사람 그 자체였어.
근데 진짜
너는,
제가 생선 뼈를 하나하나 다 발라 먹었어요.
맞아, 맞아.
진짜 맛있게
제일 맛있게 먹었어.
맛있었습니다.
좀 댓글에 영어긴 한데 내가 봤을 때는 이제 다들 이제 본인들 나라에 와주시길 원하시는 것 같아요.
아,
예. 저희가 필리핀을 시작으로 또 많은 나라들을 또 갈 예정이니까.
맞아, 맞아요.
여러분들이 뭐 원하신다면 저희가 언제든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금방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이름값 해야지.
맞아요, 맞아요.
아.
To all nations.
To all nations.
네, 맞아요.
Yeah.
네, 새벽에 야식을 먹고 싶을 땐 어떻게 라고.
아, 그 영상팀 형이 이제 뭐 라면이랑 스팸 이런 걸 많이 갖고 왔더라고요. 갈 때마다 하나씩 그냥 갖고 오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랑 성혁이는 굶고 있어요.
태훈이는 어떻게 지내고 있어?
저 뭐 그냥 되게 행복하게 스케줄하고 멤버들하고 또 열심히 밥도 먹고 운동도 하고 또 한국도 그리워하고.
맞아, 맞아.
아니 오늘 뭐냐 그 방송하는 거 보니까 아주 주한이랑 아주 듀엣을 아주 멋지게 해뒀던데.
네, 아.
사실 뭐 모니터를 전부 하진 않았는데 이제 그 노래 부르는 것만 이제 잠깐 봤거든요.
너무 잘했어.
우리 태훈이가 노래가 너무 많이 늘었습니다, 진짜.
아니 주한이 형이 다 했지 뭐.
감동 받았죠?
아, 훈훈하네요.
<laughs>
뭐야? 약간
약간 질투인가 이거?
아, 약간
왜냐면 전에 같이 이제
전에 같이
아, 맞네. 아돌라 둘이 나왔었구나.
듀엣을 했었잖아요.
에이.
나랑 나중에 남겨짐 하자.
그러면 주한이 형, 아돌라 나왔을 때 태훈이랑 나간 게 더 좋았어? 아니면 지성이랑 나간 게 더 좋았어?
또 이래.
아, 그냥 굳이 뽑자면.
우리 팀의 문제입니다.
그냥. 아, 그냥 한 명만 딱 골라봐.
편하게 태훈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He win.
I'm win.
전 여친, 현 여친.
<laughs>
아.
JS!
아닙니다, 아닙니다.
전 여친보다 현 여친이죠.
어쨌든 저희가 라이브를 이렇게 킨 이유는 사실은 뭐 많은 분들께 저희의 이런 근황과 이런 것들을 잠깐 알려드리기 위해서 켰고, 또 여러분 저희 또 유튜브에 뭐가 올라왔습니까?
아.
네.
예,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두 곡을
네.
이재준 팀 화이팅!
화이팅!
네, 나눠가지고 저희가 이제 곡 이제 배틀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임주환 팀 화이팅! 왜 한숨 왜 쉬어? 왜 한숨 쉬어? 왜 한숨 쉬어?
아니. 너의
김.
야, 잠깐만, 아직 안 나왔네.
이거 안 나왔나?
아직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구나.
오, 큰일 날 뻔했다.
자기소개하려고 그러는 거잖아.
너의 김현엽.
<laughs>
<laughs> 너의 서건영.
이렇게 또 현엽이가 스포를 또.
너의 김현엽.
<laughs>
네.
대표님한테 또 물려가서.
아, 대표님.
아.
아. <laughs>
빨리 죄송합니다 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최근에 스포에 대한 그 대표님에게 이제 물증이 잡혀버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재밌는 썰이 있었죠. 예.
에.
그래서 이제 저희가 뭐 필리핀에서 이제 또 그 곡에 대한 것도 많이 이제 찍고 할 테니까 여러분들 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가 굉장히 건강하게 잘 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예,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에. 생각보다 적응을 되게 잘하고 있고 멤버들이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요.
밥도 잘 챙겨 먹고 절대 밥은 굶기지 않더라고요.
맞아요.
다들 지금 그 채팅 읽어보면은 댓글들 읽어보면은 다 너무 보고 싶다고 저희.
아, 보고 싶지.
네. 엄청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저희 정말 건강하게 잘 스케줄 마무리해서 또 다시 돌아가고 또 이제 저희를 그리워하거나 또 이제 보고 싶어하는 또 다양한 나라에 찾아갈 예정이니까.
맞아요, 여러분. 맞습니다.
그래도 뭐 우리 한국에 계신 소다분들한테는 제가 또 컨텐츠로 최대한 자주 찾아가려고 지금 노력 중이니까
네.
맞아요.
여기서도 저희는 절대 쉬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아, 여기 이 호텔방에도 많은 일이 있었죠.
그쵸.
아, 네.
<laughs> 많은 웃음과
네.
아, 많은 신경전이 오갔던.
눈물과 뭐 여러 가지가 뭐 공존했던 거 같아요.
맞아요.
네.
저 살짝 눈물밖에 기억이 안 나, 예.
<laughs> 저 왜 무슨 말인지 이해 못했어.
네, 주한이 형이 목에 썼던 핏대가 나 아직도 기억이 나.
아, 예, 예, 예.
아, 어제! <laughs>
알잖아요, 알잖아요.
아,
아,
아, 또 제가 지금 룸메이트하고 있잖아요.
예. 아, 맞네요. 아.
어제 방 가서 구석에서 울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근데 그건 있어요. 이거를 위해서 새롭게 쓴 노래랑 미리 써놨던 노래를 짬 처리하는 거랑 좀 다른 느낌.
아!
헤이! 헤이!
잠깐만요.
헤이! 아, 근데 여러분 많이 변했습니다, 노래가.
예.
네.
네, 변했어요.
그리고 일단은 뭐 라이브 방송을 켜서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어쨌든 저희가 출국할 때 이제 저희가 애도 기간이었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좀 조심스럽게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사실 출국을 하느라 저희를 맞이해주시는 또 한국 팬분들께 또 막 엄청나게 그렇게 저희가 막 밝게 사실 인사를 드리진 못했지만 어쨌든 저희가
맞아요.
네.
굉장히 감사한 마음을 갖고 너무 저희가 첫 해외여행인데 많은 관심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고 또 도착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우리 필리핀 소다분들께서 또 굉장히 또 격하게 환영해 주셔가지고
맞아요. 맞습니다.
네.
예, 저희가 또 너무 좋은 마음을 또 얻고 돌아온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필리핀에서 많은 또 일들이 있을 테니까요.
네, 정말.
여러분들 저희 한국에 없다고 저희 뭐 많이 안 올라온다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Yeah.
되게 시기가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그날 공항에서 많은 소다분들 오셔가지고 되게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그래 다녀왔죠, 되게 저희가.
맞아요.
네.
공항에서 질서도 잘 지켜주셔가지고 되게 감사하게 원래는 인사드리고 싶었는데 우리가 진짜 시기가 시켰던 만큼 그랬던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슬슬 약간 지금 창선이 형이 마무리 멘트를 지은 것 같거든요.
맞아, 맞아. 네. <laughs>
자, 여러분!
<laughs>
자, 여러분! 제가 항상 이런 역할을 맡는 것 같긴 하지만, 제가 뭐, 그냥 이렇게 제가 각을 잡기 좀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금방 또 며칠 뒤에 또 저희가 팀별로 그러면 라이브 방송을 켜서 좀 홍보도 하고,
맞아요. 좋습니다.
오케이.
스포가 되지 않는 선에서 또 홍보도 하고, 뭐 저희 팀에 뭐 이런 장점이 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팀은 이런 분위기다! 뭐 이런 것들도 이제 팬분들이랑 약간 소통하면서,
Yes.
네, 약간 어필 타임을 가져보는
Yes.
예, 하면서 이게 저희 팀별로 이렇게 라이브를 킬 예정이거든요, 여러분.
걸로.
맞습니다.
언젠지는 제가 얘기는 못하겠지만, 예, 킬 예정입니다.
갑작스럽게 찾아갈 겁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제가 이렇게 각을 잡는다고 저한테 너무 뭐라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아, 그리고 팬분들이 그 룸메이트를 궁금해하니까 룸메이트끼리도 라이브를 키는 거 어떨까요?
좋아요, 좋아요.
나쁘지 않다.
좋은데?
서프라이즈 느낌으로.
하하.
그러니까.
서프라이즈!
그럼 이제 내 방에 좀 몰릴 텐데.
하.
<laughs>
근데 그럼, 저는 어떡하죠?
형은 뭐 피디님이랑.
에, 뭐.
아, 예, 저 혼자?
에.
아, <laughs>
혼자 켜도 괜찮고.
근데 그것도 좀 그렇겠는데?
오케이, 좋아.
<laughs>
단독이네, 단독이네.
아니면 누구 픽해서 한 명 데리고 가.
맞아, 맞아. 그래도 되고.
<laughs>
6명 다 데려가는 거 아니야? <laughs>
알겠습니다. 혹시, 그러면 팬분들이 궁금한 거 질문 좀 몇 개 받고 끝낼까요?
네,
네,
좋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 이제 해외다 보니까 살짝 delay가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질문 읽어줘. 나 잘 안 보여.
질문.
나는 지금 그게 안 돼.
태어나 셀카 많이 올려줘.
태훈이는 언제부터 잘생겼었나요?
낸 건 없었던 것 같은데.
없었어. 내가 봤는데.
태훈이 왜 이렇게 춤을 잘 추나요?
없었어, 여기.
거기 너무 덥죠?
태훈이 왜 이렇게 멋있나요?
아, 근데 여기가 지금 그 필리핀 날씨로는 좀 그나마 조금
시원하고.
시원하고 겨울이래요, 겨울, 겨울.
시원한 편이어가지고 지금 저희 막 무대하고 이러면 당연히 덥지만 뭐 다니거나 할 때는
네.
맞습니다.
네, 평소에는 되게 저희도 따뜻하고 기분 좋은 날씨로 보내고 있습니다.
맞아요.
질문 중에 멤버들이 가장 맛있게 먹고 제일 좋아하는 필리핀 음식은?
Crispy pata.
예.
크리스피 빠라!
<laughs> 저는 오늘 먹었던 거 있잖아.
Crispy pata. Do you know crispy pata?
할라 할라.
할라
저는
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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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로
할로 할로
할로 할로.
할로 할로 할로
할로 할로
할로 할로.
할로.
할로 할로. 할로 할로.
나는 무슨 그런 이제 팥빙수 같은
할로 할로.
아, 저 약간 favorite 됐습니다.
그런 식감이 있더라고요.
타로맛, 타로맛.
뭐 타로 맛인가 그게?
타로맛.
여러분, 여기 만약에 필리핀에 오게 되신다면은 할로 할로는 꼭 한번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것도 맛있었는데. 카레.
카레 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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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레 카레?
약간 카레카레가 아니라 약간 까레까레 뭐 약간
카레 카레 카레. 약간
아,
이런
그 땅콩 맛 나는
뭐 맞아요. 맞아.
맞아.
키노아 느낌의.
땅콩맛 카레.
나 진짜 좋았어, 그것도.
진짜 맛있었어.
난 근데 그 바베큐가 제일 맛있었어.
근데 나 그 이름 몰라.
그러니까 이름은 모르는데, 뭐 바베큐 뭐 아닐까 뭐.
나도 약간 그냥 한국 돼지고기 느낌이라고
맞아.
맞아.
그래서
약간 돼지
얘기했었는데.
갈비 느낌이야.
꼬치구이 느낌?
맞아
근데 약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숯불이었어.
숯불 맞아 맞아.
그건 굉장히 약간 친밀감이 느껴지는 음식이었어요.
되게 맛있었어.
네.
그 방 배정 알려달라고 하시는데.
그냥 말할까?
아니, 숨길 필요는 없죠, 뭐.
방송은 뭐, 예.
예, 예.
일단 그 네.
이 방의 주인인
막내즈
막내즈,
네, 일단 태훈이랑 이제 지성이가 같이 방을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룸메이트입니다.
현엽
재준!
그죠, 현엽이 재준이가 이제 뭐 작업을 해야 된다 뭐
크로스!
예.
이러면서 둘이 뭐 이제 붙였고, 그 다음에 그 헬스즈
헬스즈. 너 헬스즈가 돼버린 거야.
이라뇨.
헬스즈, 예.
아, 잠시만요.
그게 머슬즈
저 오늘 5분밖에 못해서 살짝 예민해가지고.
<laughs> 머슬즈, 예,
덤벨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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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덤벨즈.
그치? 덤벨은 한쪽만 있으면 섭섭하지.
덤벨끼리 크로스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아, 예, 예, 예.
<laughs>
그러면서 둘이 쓰고 있고, 이제 제가 이제 저희 그 팀장님이랑 같이 방을 쓰고
이야,
예.
있습니다.
직원들?
월급지?
아, 아, 어.
자,
<laughs>
근데 막내즈 방에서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태훈이가 동생 기강을 제대로 잡고 있다는
직원들.
네.
네.
No, no, this is rumor.
Rumor?
Yeah,
루머?
지성, yesterday 지성 came our home and very, very,
bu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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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살려줘, you know?
No. 지성 head
He say help me.
Yeah.
Yeah.
지성 head very big. 오히려 반대.
Head very big.
Head very big.
Head very big.
그렇게 얼굴이 이렇게 뭐.
그러니까 머리가 커서
머리가 컸다.
It's very Korean식 영어.
내 내가
Yeah.
예.
지성이한테 기강을 잡히고 있어.
예.
지성아.
요즘 너무 힘들어요.
<laughs>
어제 봤는데, 아, 태훈이가 형 노릇을 확실하게 하더라고.
확실하게 하더라고.
<laughs>
근데 다 장난으로 하는 거고 진짜 실제로 만약에 있으면 지성이랑 나랑 지성이가 먼저 기강을 잡더라고.
우리 방 썰은 저희가 조식을 아침을 그렇게 잘 챙겨 먹고 있어요.
예, 아침에 일어나서
맞아요.
맞아요.
알람 울리고, 아, 형 너무 피곤해서 쉴까? 이러다가, 아니야, 배고플 거야. 먹자 하고 딱 복도 나가자마자, 오, 배고파. 이러면서
첫째 날에 제가 조식을 한번 안 먹고 건너뛰었는데 그날 현엽이가 저를 원망하는 눈빛에 아 이거 무조건 꼭 같이 먹어줘야겠다 싶어가지고 올출하고 있습니다.
영상까지 찍었어요.
맞아요.
내일은 먹어줄 거지? 이러면서.
그리고 이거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끝내면 좋을 것 같은데, 해외에서 자기소개할 때 미는 멘트들이 있냐 뭐 이런 게 얘기하시는데, <laughs>
아, 나 좀 긴데? <laughs>
각자 있지 않아, 지금?
주한이 한번 영어로 한번 그러면,
영어로요? 아, 저는
아니 원래 하듯이
이렇게 얘기하죠. 뭐냐. 안녕하세요가 뭐였지?
아코포시 아니요.
Ako po si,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Kamusta po
까무사포.
Kamusta po, kamusta po.
Kamusta po, ako po si Voice of TAN 임주환. 이렇게 소개를 하죠.
임주환.
하고 재준이가 많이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재준이가 진짜 막 엄청 많이 하지.
맞아, 맞아.
제가 따갈로그를 좀 많이 했는데, Hello po, ako po si Jejun ng TAN.
띡!
Ako ang pinakagwapo sa TAN. Gusto kong maging prinsipa sa 필리피나스.
아, 예. <laughs>
무슨 뜻이죠?
저는 TAN의 재준입니다. TAN에서 제일 잘생겼고요. 필리핀의 왕자가 되고 싶습니다.
이런 반응이 정말 핫합니다, 여러분.
제가 봤을 때는 저희 투어하고 나면은 재준이의 왕자가 어디 나라까지 왕자가 <laughs> 하는지 제가 궁금하긴 하네요.
아, 이게 저 지금 필리핀에서 왕자고 다른 나라에서 다른 걸 하려고 그러고 있어요.
이게 다 준비가 돼 있군요.
기대.
아, 예, 그럼요. 저 오늘 저 느꼈어요. 이 문장을 저 마음대로 조합하니까 맞다 그러더라고요.
오.
형, 현지인이에요?
깨달음이 있네.
물어봐.
아, 예, 좀 비슷해요. 예, 비슷합니다. 예.
네, 어쨌든 저희 뭐 이렇게 적응 잘하고 즐겁게 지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여러분 모여볼까요?
여러분 캡처 타임.
우리 얼굴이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살짝 모여봅시다.
캡처 타임, 캡처 타임.
예.
캡처 타임.
예, 살짝 모여서 네, 캡처 타임을 갖고 그러면 오늘
창선이 형 얼굴 빛 때문에 잘 안 보이겠다.
이렇게 빛을 가려야겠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태훈이도 come on.
Come on, come on.
오케이.
뿌이.
자, 뿌이 하트 자율.
예.
오케이, 그럼 안녕.
안 간다, 뽀뽀.
안녕.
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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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간다뇨, 뽀.
바이바이.